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퍼플카우 책에 대해 깊이 있는 리뷰를 준비했어요. 이 책은 마케팅의 게임을 완전히 뒤집는 정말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담고 있는데요. 세스 고딘이 전하는 퍼플 카우라는 개념은 어떻게 우리가 차별화된 브랜드로 거듭날 수 있는지에 대한 통찰을 제공합니다. 이 책을 통해 여러분이 어떻게 자신만의 독창성을 발견하고 경쟁에서 차별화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깊은 통찰과 실질적인 아이디어로 가득한 여정을 시작해 볼까요? 퍼플 카우는 마케팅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놀라운 개념을 담고 있는 책인데요. 특히 차별화된 아이디어와 혁신적인 사고방식에 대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바로 첫 번째 장으로 들어가 보죠. 첫 번째 장은 제목이 퍼플 카우란 무엇인가? 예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하나의 강렬한 질문을 던집니다. 기억에 남는 제품이 되는 비결은 무엇인가? 여러분, 차별화되지 않는 제품은 기억에 남기 어렵잖아요? 예를 들어 우유 한 병이 있어요. 평범한 우유는 그냥 평범한 우유일 뿐이죠. 그런데 그 우유가 퍼플 카우처럼 독특한 무언가로 바뀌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퍼플 카우라는 개념은 바로 이런 독창성을 이야기해요. 보통의 제품은 모두 하얀 소처럼 평범한데 퍼플 카우는 독특하고 눈에 띄는 제품입니다. 소비자들이 그 제품을 보고 와, 이건 다르다 라고 느낄 수 있어야 하죠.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통 사람들은 하루에도 수백 개의 광고와 제품에 둘러싸여 산다. 하지만 그 중에서 정말 주목받는 건 단 하나뿐이다. 여러분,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왜 사람들은 어떤 제품에 주목하는 걸까요? 그건 바로 차별화된 것, 즉 퍼플 카우 같은 제품만이 눈에 띄기 때문이에요. 다시 우유를 예로 들어볼게요. 평범한 우유는 많고 누구나 다 비슷한 가격대에 팔죠. 그런데 퍼플 카우처럼 독특한 무언가를 가진 제품이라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예를 들어 초콜릿 우유나 특별한 맛의 우유 같은 제품은 뭔가 다르게 느껴지잖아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이 강조하는 핵심은 바로 차별화의 중요성이에요. 보통의 제품은 아무도 기억하지 못하지만 독창적이고 눈에 띄는 제품만이 사람들의 머릿속에 깊이 각인된다는 거죠. 여러분의 브랜드나 비즈니스가 퍼플 카우가 될 수 있는 요소를 찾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해보세요. 우리 제품의 차별화된 강점은 무엇인가? 왜 사람들이 우리의 제품에 주목해야 하는가? 이런 질문을 통해 여러분만의 퍼플 카우를 찾아보세요. 두 번째 장의 제목은 전통적인 마케팅에서 탈출하기예요. 세스 고딘은 전통적인 방식의 마케팅이 이제 더 이상 효과적이지 않다고 이야기합니다. 티비 광고, 잡지 광고, 라디오 광고, 이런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은 이제 소비자에게 주목받기 어려워졌습니다. 그 이유는 소비자들이 이미 너무 많은 정보와 광고에 노출되었기 때문이에요. 세스 고딘은 말합니다. 기존의 마케팅 방식은 이제 효과가 없다. 소비자는 이제 더 이상 광고에 관심을 두지 않는다. 우리가 진짜로 해야 할 일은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독창적인 방식으로 접근해야 한다. 여러분도 공감하시나요?
예전에는 티비에서 멋진 광고를 보면 사람들이 그 브랜드에 관심을 가졌지만 이제는 그런 방식만으로는 부족하죠. 왜냐면 이미 너무 많은 광고가 쏟아지고 있으니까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메시지는 바로 소비자에게 주목받기 위해서는 독창적이어야 한다는 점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소비자들에게 더 이상 광고하지 않는다. 우리는 소비자와 경험을 나눈다. 예를 들어 어떤 브랜드가 단순히 제품을 팔기보다는 그 제품을 통해 스토리텔링을 한다면 소비자에게 더 깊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스타벅스가 그 좋은 예죠. 단순히 커피만 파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그 안에서 경험을 공유하고 커피가 아닌 새로운 공간의 가치를 제공하는 것이죠. 전통적인 마케팅을 탈출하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퍼플 카우와 같은 독창적인 접근을 하는 것입니다. 기존 방식이 효과가 없다면 이제 새로운 방식으로 접근해야죠. 예를 들어 소셜미디어에서 사람들과 직접 소통하고 브랜드 스토리를 공유하는 것도 새로운 마케팅 전략 중 하나죠. 전통적인 마케팅 방식에서 탈출하고 독창적이고 경험 중심의 마케팅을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소비자와 더 깊은 관계를 만들 수 있어요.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퍼플 카우를 찾기 위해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더 창의적이고 차별화된 접근을 시도해 보세요. 세 번째 장은 차별화와 주목받기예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우리가 경쟁에서 눈에 띄기 위해서 반드시 해야 할 것을 알려줍니다. 다시 말해 사람들이 주목하고 기억할 수 있는 브랜드가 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차별화된 요소가 필요하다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사람들이 매일 수많은 제품과 브랜드를 보는데 그 중에서 왜 특정 브랜드가 더 주목받는 걸까요? 바로 차별화가 있기 때문이에요. 세스 고딘은 말합니다. 사람들은 차별화되지 않은 제품에 더 이상 관심을 두지 않는다. 퍼플카우 같은 차별화된 제품만이 소비자에게 주목받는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예를 들어 같은 카테고리 안에서도 사람들이 왜 특정 브랜드를 더 많이 찾게 되는지 생각해 보세요. 바로 독창적인 차별화된 요소가 있기에 소비자들이 그 브랜드를 선택하는 겁니다. 이 장에서는 차별화된 제품과 평범한 제품의 차이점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평범한 제품은 소비자들에게 그저 그렇다는 인식을 줄 뿐이에요. 반면 퍼플 카우처럼 차별화된 제품은 사람들에게 이 제품은 특별하다 는 강렬한 인식을 심어줍니다. 예를 들어 아디다스의 삼선 로고, 애플의 심플한 디자인, 혹은 나이키의 슬로건 모두 차별화된 요소가 소비자에게 깊은 인상을 주죠. 이런 브랜드들은 단순히 좋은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독특한 차별화로 소비자의 관심을 사로잡은 겁니다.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이 강조하는 건 단순히 제품 자체만이 아니라 소비자가 브랜드에 대해 느끼는 경험도 중요하다는 점이에요.
여러분의 브랜드가 소비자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한다면 그들이 기억하고 다시 찾게 되는 거죠. 소비자는 평범한 제품보다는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제품에 더 주목합니다. 그러니 여러분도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선 어떻게 차별화된 요소를 만들고 소비자에게 어떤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지 고민해보세요. 네 번째 장의 제목은 상품의 진화예요. 세스 고딘은 이 장에서 우리가 기존 제품에 대한 사고방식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를 설명합니다. 세스 고딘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제품은 더 이상 충분하지 않다. 기존 제품을 진화시켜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히 제품 자체보다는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을 원한다는 겁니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전에는 제품이 그냥 있기만 하면 팔렸어요. 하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 소비자들은 더 나은 품질, 더 나은 경험을 원합니다. 그래서 제품의 진화가 필수적이에요. 예를 들어 스마트폰 하나만 봐도 예전엔 단순히 전화기였던 것이 이제는 컴퓨터, 카메라, 게임기 등 모든 기능을 하나로 통합한 진화된 제품으로 변했죠. 소비자들은 이제 더 많은 가치를 원하고 있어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말합니다. 우리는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서 제품을 진화시키지 않으면 안 된다. 소비자에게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 여러분이 제공하는 제품이 계속해서 진화하지 않는다면 소비자들은 쉽게 식상해질 거예요. 진화는 계속해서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한 필수 요소입니다. 세스 고딘은 더 나아가 이렇게도 말해요. 우리는 단순히 제품을 개선하는 데 그치지 말고 아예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할 필요가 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기존의 문제를 해결하거나 새로운 문제를 창조하는 제품만이 소비자에게 진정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의 제품을 단순히 개선하는 것에 그치지 말고 아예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화시키는 것을 고민해 보세요. 소비자는 항상 더 나은 가치를 원하기 때문이에요. 다섯 번째 장은 무언가가 반드시 달라야 한다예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우리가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혁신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합니다. 변화가 없다면 결국 도태된다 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세스 고딘은 바로 이 점을 강조해요. 우리가 무언가를 바꾸지 않는다면 그건 곧 경쟁에서 뒤처지는 길이라는 거죠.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더 이상 변하지 않는 제품이나 서비스는 오래가지 못한다. 소비자들은 새로운 것을 원하고 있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소비자들이 점점 더 지루해하고 있는 제품들에는 더 이상 흥미를 느끼지 않아요. 우리가 계속해서 새로워지지 않는다면 결국 도태될 수밖에 없죠. 이 장에서 중요한 메시지는 끊임없는 변화와 혁신의 필요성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퍼플 카우는 지속적으로 진화하고 항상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 소비자는 지금도 계속해서 새로운 것을 원하고 있어요. 우리가 예전 방식을 고수한다면 곧 경쟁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예를 들어 넷플릭스나 아마존 같은 기업들은 계속해서 변화를 추구하면서 성장해왔죠. 그들은 소비자 행동을 분석하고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서비스를 제공했기 때문이에요. 세스 고딘은 또 이렇게도 말합니다. 성공한 기업들은 계속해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창조하고 기존의 틀을 깨는 방식으로 진화했다. 여러분도 브랜드나 비즈니스에서 계속해서 무언가가 달라질 필요가 있는지 고민해보세요. 단순히 기존 방식을 따르는 건 더 이상 통하지 않아요. 이 장의 핵심은 지속적인 혁신이 없으면 결국 도태된다는 겁니다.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서는 항상 새로운 가치를 제공하고 지속적으로 차별화된 방식으로 진화해야 한다는 걸 잊지 마세요. 여섯 번째 장은 퍼플 카우가 되는 법이에요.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퍼플 카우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갖춰야 할 세 가지 핵심 요소를 제시합니다. 첫 번째, 독창성이에요. 두 번째, 차별화된 가치 제공이에요. 세 번째, 고유한 경험 창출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퍼플 카우는 단순히 다른 것과 다르게 보일 뿐만 아니라 소비자에게 특별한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이제는 단순히 남들과 비슷한 제품만 가지고는 소비자의 주목을 받을 수 없어요. 차별화된 무언가가 있어야 합니다. 두 번째 요소, 차별화된 가치 제공에 대해 살펴보죠. 세스 고딘은 이렇게 강조해요. 소비자에게 단순히 제품을 제공하는 게 아니라 새롭고 독창적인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 예를 들어 애플이 제공하는 단순한 디자인과 사용자 경험은 그 자체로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죠. 소비자들은 더 이상 좋은 제품만 원하지 않습니다. 특별한 경험과 가치를 원해요. 세 번째 요소는 고유한 경험 창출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비자들이 그 브랜드를 통해 독특한 경험을 하게 해야 한다. 그래야만 사람들이 지속적으로 브랜드를 기억하고 선택하게 된다. 여러분도 스타벅스의 예를 생각해 보세요. 단순히 커피를 파는 것이 아니라 그들만의 공간과 경험을 제공하면서 사람들이 그 브랜드를 더 오래 기억하고 찾는 이유죠. 이 장에서 세스 고딘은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퍼플 카우는 독창성, 차별화된 가치, 그리고 고유한 경험을 통해 사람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다. 여러분도 여러분만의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선 반드시 이 세 가지 요소를 고민하고 적용해 보세요. 일곱 번째 장의 제목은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연결이에요. 세스 고딘은 브랜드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소비자와의 깊은 연결이 필요하다고 말합니다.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것이 아니라 소비자와의 강력한 유대감을 통해 브랜드는 더욱 강력한 존재감을 가질 수 있다는 거죠. 세스 고딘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브랜드는 단순한 상품 이상이어야 한다. 브랜드는 소비자와의 깊은 연결을 통해 그 가치를 전달해야 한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이제는 제품이 훌륭해도 소비자와의 진정한 연결이 없으면 사람들에게 쉽게 잊히게 돼요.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히 제품 자체만이 아니라 브랜드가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더 집중하고 있어요. 세스 고딘은 말합니다. 소비자는 브랜드의 이야기에 끌리고 그들이 그 브랜드와 어떤 유대감을 느끼는지에 따라 구매 결정을 내린다. 예를 들어 애플은 단순히 혁신적인 제품을 파는 브랜드가 아니에요. 그들은 소비자에게 자아 실현과 특별한 경험을 제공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았죠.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연결을 강화하기 위해 세스 고딘은 또 이렇게 말합니다. 소비자와의 강력한 연결은 브랜드가 얼마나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는지에 따라 달라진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떤 브랜드가 더 오래 기억에 남고 소비자와 깊은 유대감을 형성했는지 말이죠. 이 장에서는 브랜드가 소비자와의 관계를 강화하기 위해 스토리텔링과 소셜미디어 활용이 중요하다는 점을 알려줘요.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한 광고가 아니라 브랜드가 들려주는 이야기에 끌립니다. 결론적으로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서는 소비자와 강력한 유대감을 형성하고 그들을 끌어들이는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접근이 필요하다. 여러분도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깊은 연결을 통해 퍼플 카우의 힘을 키워보세요. 여덟 번째 장의 제목은 퍼플 카우가 되는 행동들이에요. 이 장에서는 우리가 퍼플 카우로 성공하기 위해 반드시 실천해야 할 구체적인 행동들에 대해 세스 고딘이 설명합니다. 첫 번째, 모험 정신 가지기. 두 번째, 독창적인 아이디어 실행. 세 번째, 끊임없이 혁신하기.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해요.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행동해야 한다. 아이디어만 갖고 있는 것으론 부족하다. 여러분도 공감하시죠? 많은 사람들이 멋진 아이디어는 있지만 그것을 실행에 옮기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어요. 첫 번째 행동, 모험 정신 가지기에 대해 살펴보죠. 세스 고딘은 이렇게 강조해요. 퍼플 카우가 되려면 기존 방식에서 벗어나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모험 정신이 필요하다. 예를 들어 구글이 검색 엔진 시장에 뛰어들 때와 같은 새로운 접근 방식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은 기존 방식을 완전히 깨뜨리고 새로운 것을 창조했죠. 두 번째 행동은 독창적인 아이디어 실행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서는 단순히 좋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실행 가능한 독창적인 아이디어가 필요하다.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좋은 아이디어는 있지만 그것을 실행하지 않으면 아무 의미가 없어요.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구체화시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끊임없는 혁신하기에 대해 세스 고딘은 이렇게 강조해요. 퍼플 카우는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소비자에게 새로운 가치를 제공해야 한다. 여러분도 브랜드나 비즈니스에서 지속적으로 변화하고 더 나은 가치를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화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장의 핵심은 아이디어가 아니라 행동이에요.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해선 실행 가능한 독창적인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찾아내고 그것을 현실로 옮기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점을 기억하세요. 아홉 번째 장의 제목은 퍼플 카우로 살아남기예요.
세스 고딘은 이 장에서 퍼플 카우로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가 직면할 도전과 그것을 극복할 수 있는 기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경쟁의 압박. 두 번째, 소비자의 변덕. 세 번째, 변화의 속도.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퍼플 카우가 되었다고 해서 성공이 보장되지는 않는다. 우리는 경쟁과 소비자의 변화에 적응해야 한다. 여러분도 느끼셨겠지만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면서 우리의 자리도 점점 좁아지고 있어요. 첫 번째 도전은 경쟁의 압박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퍼플 카우가 되었다고 해서 경쟁에서 벗어날 수 있는 건 아니다. 오히려 더 많은 경쟁자가 따라올 것이다. 예를 들어 혁신적인 제품이나 서비스가 인기를 끌면 바로 따라하는 경쟁자가 등장하죠. 하지만 그 상황에서도 차별화된 가치와 지속적인 혁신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도전은 소비자의 변덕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말합니다. 소비자들의 관심은 항상 변한다. 우리는 그들의 변화를 따라잡아야 한다. 여러분도 소비자들이 항상 새로운 것을 찾는다는 것을 느끼셨죠? 한때 인기를 끌었던 트렌드도 금세 사라지고 새로운 트렌드가 등장해요. 이런 변덕스러운 소비자들이 브랜드의 큰 도전이 될 수 있어요. 세 번째 도전은 변화의 속도이에요. 세스 고딘은 이렇게 강조해요. 오늘은 퍼플 카우가 되어도 내일이면 이미 평범해질 수 있다. 지금의 트렌드는 빠르게 변하고 있어요. 경쟁과 소비자의 변덕, 그리고 기술의 발전은 우리가 빠르게 적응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듭니다. 하지만 세스 고딘은 이 장에서 또 다른 기회를 제시해요. 도전은 곧 기회다. 경쟁이 치열해지고 소비자의 변덕이 심해질수록 우리가 더 차별화된 퍼플 카우가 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진다. 즉, 우리는 도전과 기회를 함께 볼 수 있어야 한다는 거죠. 이 장의 핵심은 퍼플 카우로 살아남기 위해 도전과 기회를 함께 바라보는 것이에요. 경쟁과 소비자 변화가 클수록 우리가 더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가능성도 커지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퍼플 카우는 단순히 제품이나 서비스를 차별화하는 것 이상의 깊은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세스 고딘이 말하는 퍼플 카우는 독창성과 차별화된 가치, 소비자와의 강력한 연결을 통해 브랜드가 얼마나 강력한 존재감을 가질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책을 통해 우리는 더 이상 평범한 브랜드로는 소비자들의 주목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제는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무언가가 필요하다는 점을 알게 되었죠. 세스 고딘의 메시지는 단순히 아이디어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행동으로 옮길 때 진정한 퍼플 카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브랜드와 소비자 간의 강력한 연결도 중요해요. 우리는 더 이상 단순히 제품을 파는 게 아니라 소비자에게 독창적이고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는 브랜드로 자리 잡아야 한다는 점을 기억해야 합니다. 세스 고딘의 말처럼 소비자는 이제 단순한 제품이 아닌 그 브랜드가 제공하는 경험과 이야기에 끌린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직면할 도전은 소비자의 변덕과 빠르게 변하는 시장 환경이에요. 하지만 세스 고딘은 도전과 기회를 동시에 바라보라고 말합니다.
경쟁이 치열해질수록 우리는 더욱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할 수 있는 기회를 발견할 수 있어요. 결국 퍼플 카우의 교훈은 차별화된 가치를 제공하고 소비자와의 강력한 연결을 통해 새로운 가치를 지속적으로 창출하는 것이죠. 세스 고딘의 책을 통해 우리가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고 혁신을 주도하는 퍼플 카우가 될 수 있음을 깨닫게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퍼플 카우가 되기 위한 첫 발걸음을 내디딜 차례예요. 여러분의 독창적인 아이디어와 실행이 바로 퍼플 카우로 향하는 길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많은 영감을 드렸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궁금한 점이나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은 마케팅 전략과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